안녕하세요. 아유르베다 의사 고경화입니다. 좋은 음식이란 질 좋은 영양소는 풍부하지만 칼로리 밀도는 낮아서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양껏 먹어도 소화에 부담이 없는 음식을 말합니다. 슈리베다 더 키친, 오늘은 조금 색다른 샐러드를 준비해봤어요. 필요한 재료는 흑미, 두부, 타히니, 파슬리, 그리고 radish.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물에 불려둔 흑미를 끓는 물에 20분 이상 조리해주세요. 흑미는 백미와는 다르게 비만, 당뇨, 그리고 심장병 예방에 탁월할 만큼 풍부한 영양소를 갖고 있어요. 다 익었으면 물기를 빼며 식혀주세요. 두부는 살짝 데쳐 꺼내주고 면포에 싸서 물기를 짜고 으깨주세요. radish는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색깔도 훌륭한 포인트가 되지만 비타민 A, B, C, E, K까지 훌륭한 천연 종합 비타민이에요. 타히니는 참깨를 갈아서 만드는 순수 채식 버터로서 칼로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드레싱은 타히니에 올리브오일, 레몬즙, 약간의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잘 섞어주세요. 자, 이제 흑미와 두부를 같이 섞어주고 타히니 드레싱을 얹어주세요. 아삭한 식감을 더해줄 radish와 파슬리로 마무리하면 오늘의 요리 끝! 음식을 먹을 때는 색의 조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각 재료들이 가진 색이 바로 그것들이 가진 영양소를 나타내는 거니까요. 항상 여러 종류의 색깔을 조화롭게 먹는 습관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건강한 한 주 되세요.